아빠 는다.
이렇게. 저 손 펴야지, 손.
어, 펴. 손 펴, 손. 새가 먹으려면 손을 펴야지, 그렇지. 손을 펴.
손을 펴요.
손을 펴. 너가 손을 펴야 애기들이 먹이가 있는지 알지. 손을 펴, 재훈아. 손을 펴. 어때?
와봐. 엄마 떨어진 거 먹이면 안 되는데? 파우더드 카페 파우더.
별로? 됐어?
네.
우와.
아까!
알깔깔깔.
아까까까. 아기.
이제, 이제 그만 먹여?
아니. 네.
아, 집에 동전 많은데.
재훈이 손 넣어야지, 재훈이도.
손 넣어야지.
여기 있다, 재훈이 거.
깨깨깨깨.
자.
여보 팔 좀 치워줄래?
자.
아.
여보 손 좀 치워.
깨깨깨깨.
여기서 하자. 올라와봐.
죄송해.